자, 오늘자 꿈세계 보스는 탈리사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개별 고점들이 개인 차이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에이디의 진급 상태라든지 퀸의 진급 상태, 그리고 인듀어나 아탈리아 같은 캐릭터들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반드시 퀸 조합이 가장 높은 점수를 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을 보시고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오늘 꿈세계 보정 레벨 같은 경우에는 오늘 칠백십일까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천공의 시련을 꾸준히 도셨고 내일은 이제 천공의 시련이 또 네 군데가 다 열리는 날이기 때문에 천공의 시련을 통해서 여기 있는 보정 레벨보다 많은 분들이 좀 더 높은 레벨을 계속 달성을 하고 계실 겁니다. 아마 레벨이 좀 부족하셨던 분들도 이제 레벨을 거의 다 따라오셨거나 오늘 내일에서 이 보정 레벨은 계속해서 쫓아가실 수 있는 그런 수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혹시라도 내가 이제 어느 정도 보정 레벨도 쫓아왔고 천공의 시련이랑 스테이지 같은 게 꾸준히 미시게 되면 꿈세계에서는 레벨이 부족한 경우는 없으실 겁니다. 뭐 계속해서 이제 레벨업을 하시게 된다면 보정 레벨보다 삼 레벨, 사 레벨 정도 열심히 했을 때는 이 정도로 더 높여서 올라갈 수 있긴 하지만 뭐 이런 걸 이제 크게 따지시지 않고 다이아가 좀 더 소중하다고 하시면 삼백 다이아랑 이백 다이아짜리 이거 스테이지 소탕은, 경험치 소탕은 좀 아껴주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두 가지가 합치면 이제 오백 다이아라서 굳이 이제 빡세게 랭킹 경쟁을 하시거나 조금이라도 스테이지를 빨리 밀어야 되는 욕심이 없으신 분들은 개별적인 목표 점수에 따라서 다이아를 좀 조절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전부 다 황금 결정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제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개별 차이에 따라서는 좀 의미 없이 다이아가 낭비되는 기분이 들 수도 있어서 개인 선택에 따라서 다이아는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탈리사 같은 경우에는 퀸이 챔피언 플러스를 기준으로 이렇게 들어가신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퀸이 신화 플러스라면 에이디가 이십 강으로 되어 있을 때 그냥 에이디 배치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퀸 빼고 이렇게 스모키를 넣고 보니 대신에 에이디 넣어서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 조금 더 높은 데미지를 달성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에이디가 십 강으로 이렇게 내려와 있다면 그때는 이제 퀸이 신화 플러스로 되어 있을 때는 두 가지 캐릭터의 점수가 박빙이기 때문에 좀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에이디 같은 경우에 뭐 신화 플러스라든지 챔피언 플러스로 놔두진 않으셨을 거예요. 초반부터 하셨던 분들은 전무 강화를 빼셨더라도 파라곤 일, 이 정도로 이렇게 되셨을 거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퀸을 넣었을 때보다 데미지가 좀 더 잘 나올 수 있어서 에이디를 적극적으로 좀 사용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것과 똑같은 상황인데 에이디가 진급과 강화가 굉장히 높다고 했을 때는 뭐 파라곤 삼 이상 이 정도로 됐다고 했을 때는 퀸이 챔피언 플러스를 달성을 해도 에이디를 넣었을 때의 딜을 따라가기가 힘들어요. 어쨌든 에이디의 강화가 잘 되어 있고 주문서까지 이렇게 다 세팅이 되어 있다면 에이디의 진급 상태가 파라곤 삼 이상으로 월등히 높을 때는 이렇게 퀸을 쓰지 마시고 에이디를 쓰시는 게 현재는 조금 더 좋습니다. 그래서 배치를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는 여기 있는 에이디의 강화, 그 다음에 이제 퀸의 진급 상태에 따라서 배치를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탈리사 같은 경우에는 아다리가 심하기 때문에 횟수를 굉장히 많이 소진을 할 수밖에 없어서 처음에 치시기 전에 좀 배치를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최소한 열 번 정도는 이렇게 쳐보셔야 돼서 혹시라도 이제 퀸하고 에이디 중에 이렇게 점수 차이를 좀 구분하기가 힘드시다면 그때는 이제 여기 있는 두 가지 배치로 이렇게 나눠서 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보편적으로 퀸과 보니 그리고 세미라를 쓰시게 된다면 퀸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 왼쪽 구석에다 이렇게 놓고 치셔도 되고요. 여기 육 번 자리에다 놓고 이렇게 치셔도 서로 간에 어떤 게 고점이 나올지는 장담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이제 여기 육 번에 놨을 때 개별적인 고점이 나왔어요. 그래서 뒤쪽에 놓는 게 좀 많이 알려져 있긴 하지만 매번 횟수를 들어갈 때마다 이렇게 육 번과 자리를 바꿔서 스킵 누르시면서 이렇게 점수를 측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곳에서 이제 점수가 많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세미라 보니가 둘 다 챔피언 플러스 이십오 강이라고 했을 때는 육백육십까지 이렇게 기준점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여기서 이제 점수가 더 올라가실 수도 있고요. 만약에 진급 상태가 좀 잘 되어 있는데 육백사십에서 삼십 정도 이렇게 나왔다고 하시면 그때 이제 제대로 점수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최소한 여기 있는 점수를 맞춰주실 수 있을 정도로 계속해서 좀 도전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퀸을 쓰지 않더라도 에디를 사용을 했을 때 좀 더 높은 점수가 나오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내가 아탈리아라든지 뭐 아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많이 뽑지 않으셨을 테니까 인듀어를 만약에 뽑고 넘어가셨다면 이러한 캐릭터들을 좀 넣어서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쿠루루도 마찬가지고요. 대표적으로는 그래도 아탈리아랑 인듀어를 좀 뽑고 지나가신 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여기 퀸 앞쪽에 십 번 자리에다 넣어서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이 두 가지 캐릭터의 진급 상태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인듀어의 강화가 만약에 잘 되어 있다면 개별적인 고점이 나오실 수가 있고, 인듀어가 만약에 신화 플러스 십 강 정도밖에 안 되어 있다. 그러면 이제 앞선 배치들이 조금 더 점수가 잘 나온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 진급 상태에 따라서 개인적인 점수가 좀 많이 나눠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위쪽에 있는 여기 배치에서 이제 결정을 해보시고, 여기서 이제 에디라든지 보니 같은 캐릭터들의 전무 강화라든지 진급이 굉장히 낮은 상태에서 뭐 예를 들어서 신화 플러스 십 강이라든지 챔피언 플러스 십 강 정도 요 정도밖에 이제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그 상황에서 이제 퀸을 뽑으셨다면 그때는 이제 스모키를 빼고 이렇게 퀸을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일 번 배치에서 보니의 진급도 약하고 이 번 배치에서도 이제 에디가 그렇게까지 강하지가 않다면 이때는 이제 퀸을 가지고 있을 때 이렇게 챔피언 플러스인 퀸을 사용을 해서 에디와 함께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보니도 십 강이고 에디도 십 강이라고 했을 때는 보니를 넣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일 번 배치로 사용을 하시겠지만 여기서 이제 서브 딜러인 보니와 에디의 상태가 좀 안 좋다면 그때는 이제 퀸 챔피언 플러스를 믿고 이렇게 에디를 넣어서 사용을 해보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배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특수한 경우이기 때문에 대체적으로는 여기 있는 일 번 배치로 계속해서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투투카가 없다면 이렇게 후긴을 넣고 사용하실 수밖에 없는데, 만약에 이 상태에서 이제 보니의 상태가 안 좋다면 여기다가 이제 데이먼을 넣으실 수도 있고요. 어지간하게 이제 보니가 챔피언 플러스 십 강만 되어 있으시면 그냥 보니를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니가 이제 챔피언 플러스 미만이다, 챔피언 플러스를 달성하지 못했을 때만 그때 이제 데이먼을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이제 보니 대신에 에디가 들어간다든지 퀸 대신에 육 번 자리에 스모키가 들어간다든지 이런 식으로도 하실 수가 있지만, 이렇게 카투투카를 쓰지 않았을 때는 그냥 퀸을 쓰시는 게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어느 정도 보니가 챔피언 플러스 이상만 달성이 되어 있다면 퀸이 신화 플러스를 달성했다고 했을 때는 그냥 퀸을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퀸을 뽑지 않으셨다면 이렇게 이 번 배치로 바꾸셔서 카투투카 대신에 그냥 후긴만 넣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지간하면 이제 퀸을 뽑으셨을 때는 퀸을 사용을 하시는데 이렇게 카투투카 대신에 후긴을 넣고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배치까지 이렇게 마지노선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제 레벨이 어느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뭐 쌍둥이라든지 이런 캐릭터들, 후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명함만 있어도 일단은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후긴 같은 경우에 쉴드도 중요하지만 주문석 효과가 굉장히 좋아서 일단은 무조건적으로 넣는 게 좋고, 쌍둥이 같은 경우에도 신화 플러스가 안 되어 있더라도 탈리사에서는 대체할 만한 서포터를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쌍둥이를 빼고 쓰는 배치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 캐릭터 진급이 아직 제대로 잡히지 않으신 분들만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에이디랑 퀸의 상태에 따라서 자신에게 맞는 배치를 선택을 해보시고요. 최대한 십 회 정도는 치셔야 이게 아다리가 맞아서 개별적인 고점을 좀 달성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굉장히 좀 점수가 안 나오는 보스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도전을 하셔서 오늘도 높은 고점 내시기 바라겠습니다.